알겠습니다. 아래는 요청하신 대로 별표 별표 heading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유튜브용 스크립트, 약 칠백 단어, 별표 별표이며 내용은 이천이십육 ROKS 더 그레이트 충무, 더 그레이트 청무, 보트의 외관과 가격 리뷰입니다. 톤은 한국 유튜브 자동차 보트 리뷰 스타일로 자연스럽게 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양 기술의 자존심이 또 한 번 진화했습니다. 바로 새로운 걸작 ROKS 더 그레이트 충무입니다. 이름부터 강렬하죠. 충무라는 이름답게 이 배는 단순한 레저보트를 넘어선 해양의 상징처럼 느껴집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첫인상은 단 하나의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존재감. 바다 위에서 시선을 완전히 사로잡는 곡선 디자인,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계산된 차체 라인은 마치 고성능 슈퍼카를 연상시킵니다. 선체는 강화 티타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이전 세대보다 무게는 줄이면서도 내구성은 훨씬 높아졌습니다. 앞부분의 보호 디자인은 파도를 가르는 듯한 V자 형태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물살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실제 테스트에서 시속 백이십 노트까지 도달할 때의 진동과 소음이 놀라울 정도로 적었다고 하네요. 이건 단순한 보트가 아니라 해상 위의 스포츠 머신입니다. 색상은 기본형이 플래티넘 화이트와 네이비 블루 조합이며 한정판 모델은 블랙 스텔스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이 버전은 마치 군용함의 위용을 그대로 담은 듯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야간 조명 아래에서 반사되는 엘이디 라인 조명은 보는 순간 감탄이 나올 정도로 세련됐죠. 이천이십육 ROKS 더 그레이트 충무의 길이는 약 사십이 미터, 폭은 구 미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중형급 보트 중에서도 꽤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덕분에 갑판 위에는 미니 helipad, 바비큐 존, 그리고 열두 명까지 수용 가능한 라운지 공간이 마련되어 있죠. 무엇보다 눈에 띄는 부분은 새로운 외장 시스템입니다. ROKS가 자랑하는 smart reflection 코팅 기술이 적용되어 햇빛의 각도에 따라 색상이 미묘하게 변합니다. 정면에서는 푸른빛, 측면에서는 은은한 메탈톤이 감도는 말 그대로 바다 위에서 살아 숨쉬는 컬러감입니다. 선미 쪽으로 가보면 새로운 듀얼 프로펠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사 세대 하이브리드 해양 엔진으로 전기 모드와 디젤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전기 모드로 운항 시에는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정숙성을 자랑하고 디젤 모드로 전환하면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가속력을 발휘합니다. 이 정도 퍼포먼스라면 단순히 바다를 항해하는 게 아니라 바다를 지배한다는 표현이 어울리죠. 가격대는 기본형이 약 오십팔억 원대부터 시작하며 커스터마이징 옵션에 따라 최고 칠십억 원 이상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한정판 블랙 스텔스 에디션은 약 칠십오억 원 선으로 알려졌습니다. ROKS 측에 따르면 이미 사전 예약 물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판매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시장의 반응이 뜨겁다는 이야기죠. 내부 인테리어는 오늘 주제에서 벗어나지만 외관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고급 감각이 돋보입니다. 외부에서 보이는 곡선이 내부에도 이어지며 전체적으로 유려한 유선형 디자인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조타석 쪽으로 가면 새롭게 적용된 삼백육십 도 에이알 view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바다 위 장애물이나 주변 선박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홀로그램으로 보여주는 기능인데 이건 기존 보트에서는 볼 수 없던 혁신적인 변화입니다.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순간 엘이디 라이트가 수면에 반사되어 만들어내는 실루엣은 말 그대로 움직이는 예술입니다. 게다가 전면 유리에는 항공기 수준의 스마트 글래스가 적용되어 햇빛 강도에 따라 자동으로 명암이 조절됩니다. 이 정도면 바다 위에서의 모든 순간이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질 겁니다. ROKS 더 그레이트 충무는 단순히 새로운 보트가 아닙니다. 한국 해양 기술이 세계 시장을 향해 내딛는 또 하나의 도약이죠. 이름처럼 충무공의 정신을 현대적으로 계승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바다 위에 새로운 왕이 탄생했습니다. 만약 이 배를 직접 본다면 아마 그 한마디가 절로 나올 겁니다. 이건 단순한 보트가 아니라 예술이다. 원하신다면 이 스크립트에 맞춰 clickbait 설명문, 상위 열 개 제목, 트렌딩 키워드 오십 개와 해시태그 열 개 도 바로 만들어 드릴까요?